안녕하십니까. 주식원로서의 김동조 소장입니다. 자, 바야흐로 주식 어, 시대가 돌아왔죠. 근데 여러분들 대부분 전문가란 사람한테 물어보고 하죠. 그거 반드시 실패합니다. 왜냐하면은 주식은 어, 남한테 물어보게 되면 그게 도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이유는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고, 자, 내가 직접 한다. 아니, 뭐 나는 가방끈도 짧고 나이도 많고 초보고 처음인데 어떻게 내가 직접 하느냐. 방법이 있습니다. 복잡한 이론이 필요 없는 방법이 있습니다. 기존의 방법보다 더 확률이 높고요. 그래서 모든 주식 전문가를 능가한다. 이거는 분명히 제가 확실히 말씀을 드립니다. 주식 종목 추천 장사하는 사람들, 그리고 어, <clears throat> 이 뭐 시황이다 뭐다 언제 사라 뭐 이런 식으로 하는 모든 주식 전문가를 능가할 수 있는 어, 주식 평생 돈벌이. 자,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주식시장이 전체가 올라가고 있습니다만은 경기든 종합지수가 오르든 내리든 관계없이 이천 개 넘는 종목 중에서 어, 일사오칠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은 항상 있습니다. 숫자의 정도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뭐 많은 사람들이 미국 주식이 더 낫다 웃기는 소리입니다. 그건 그 전체 큰 어, 덩치가 있을 때 얘기고, 우리는 기껏 해봐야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몇억 이게 주류 아닙니까? 아, 이렇게 소액으로 하는 경우에는 아, 이 한국 주식시장에 얼마든지 수익률 높은 종목 많이 나옵니다. 내가 그걸 뽑을 줄 몰라서 그렇죠. 그러니까 주식의 성공이라는 것은 어떻게 올라가는 종목을 내가 잘 뽑아내느냐, 그리고 그걸 언제 매수하느냐, 언제 매도하느냐, 요 세 가지 아닙니까? 그죠? 요 세 가지를 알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아, 기본적 분석법, 정보투자, 기업 내적인 재무제표는 회사를 알아야 된다, 뭐 자산, 부채, 자본, 유보율, 뭐 당기순이익 어떻고, 이거 수백 가지 여러분들 아, 이 공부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죠. 그리고 외부 정보, 뭐 환율, 금리, 뭐 세계 전쟁 문제, 수만 가지 이 정보를 아, 수집하고 분석을 해야 된다. 아, 그 왜 그러냐면 이 정보 하나하나가 작든 크든 주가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니까요. 그런데 여러분들 재무제표를 보면 기업 내적인 정보를 볼 수가 있습니다만은, 그리고 대중 언론 매체 이런 외부 정보가 많이 나오죠. 근데 여러분들 주가에 결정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많은 정보들이 재무제표와 일반 대중 언론 매체에 알려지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바로 알려지지 않은 정보. 이건 여러분이 알 수가 없어요. 전문가도 알 수가 없습니다. 오로지 누가 아는가? 선도 세력인 큰 손만 알 수가 있습니다. 대주주하고. 자, 그래서 이 기본적 분석법 뭐 이걸 하면 잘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잘 안 되는 이유가 이렇게 알려지지 않은 정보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게 결정적으로 주가를 좌지우지합니다. 바로 이런 것 때문에 이 방법이 잘 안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모든 정보가 알려지지 않은 정보까지 반영되는 게 바로 주가 차트입니다. 여러분들. 예. 주가와 거래는 움직임이에요. 예, 그거 좀 이따 설명을 드리고, 어쨌건 이 정보투자 기본적 분석법이 복잡하고 어려우니 어렵다고 잘 안 된다고 아우성을 치니까 유럽 미국에서 개발한 게 기술적 분석법 수백 가지가 넘습니다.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식으로 잘 맞지도 않아요. 예, 자, 이 방법이 잘 맞지도 않은 걸 하려다 보니까 잘 안 된다. 그럼 하지 말아야죠. 그런데 나는 주식으로 돈은 벌고 싶다. 그래서 이게 안 되니까 이걸 잘할 수 있는 방법이 과연 누굴까? 전문가다. 그래서 여러분 전문가들한테 물어보잖아요. 예. 근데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되는 게 주식 투자는 확률 게임인과 동시에 주관적 감정이 개입이 되기 때문에 주관적 감정은 본인만이 극복할 수 있잖아요. 이 남한테 물어서 애시당초 성공할 수 없게끔 아주 힘들게끔 돼 있습니다. 뭐 전문가한테 물어갖고 돈 버는 사람도 가끔씩은 있죠. 왜냐하면은 정성 카지노 가도 돈 버는 사람이 있잖아요. 예. 자, 그래서 이 전문가한테 묻는 것 자체가 도박이다. 그러면은 어떡하라는 얘기인가? 이 기본적 분석법도 어렵고 복잡해서 안 되고, 기술적 분석법도 어렵고 복잡해서 안 되고, 전문가한테 의존하는 도박이다. 그럼 난 주식을 어떡하라는 얘기냐? 방법이 있습니다. 방법을 바꾸면 됩니다. 여러분이 지금 정보 예측 투자를 하기 때문에 복잡하고 어렵거든요. 호재가 있으면 오르고 악재가 있으면 내리고, 이론은 맞습니다만 너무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전문가한테 묻다 보니까 전문가 묻는 건 또 도박이 되고요. 자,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주식 투자를 큰손 대응 투자를 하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이 주식시장에는 정보가 빠르고 돈이 많은 큰손이 주가를 리딩해가는 게 대부분의 현상입니다. 대부분의 종목이 다 그렇습니다. 예. 자, 요걸 어, 큰손이 먼저 선도를 해가니까 이거를 큰손 움직임을 포착해서 대응매매해 나가는 것. 이게 바로 파워 분석법입니다. 요거는 간단해서 누구나 쉽고 재미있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파워 분석법을 하게 된 이 근거가 뭔가? 근거가 있습니다. 파워 분석법. 주식시장에서 영원히 변치 않는 세 가지 법칙, 불변의 법칙. 첫째, 힘센 자가 이긴다. 정보 빠르고 돈 많은 큰손이 이기게끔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모든 투자자의 목적은 저가 매수, 고가 매도입니다. 큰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세 번째, 주가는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알고 있는 기존의 정보 투자 방법은 어떻습니까? 주가가 왜 오릅니까? 호재가 있으니까 오르죠.
왜 내립니까? 악재가 있으니까 내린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호재, 악재 정보 찾아서 하루 스물네 시간 그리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휴일이고 명절이고 제대로 즐기도 못하면서 주식 때문에 골머리 앓잖아요. 그리고 수많은 전문가들한테 또 어, 물어보고 이거 인생 낭비하는 겁니다. 파워 분석법에서는 간단합니다. 왜 주가 오를까요? 큰손 매수하니까. 왜 내릴까? 큰손 파니까. 아주 간단하잖아요. 큰손 움직임만 포착하면 됩니다. 어때요? 일, 이, 삼 번. 이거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골머리 앓은 이 기본적 기술적 분석법에 대해서 아주 쉽고 재, 쉽게 이해할 수가 있죠. 이거 외우지 못할 분은 없을 겁니다. 여기서 모든 종목 선정 방법, 그리고 매수 시점, 매도 시점 판단 방법을 우리가 기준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예. 자, 그런데 아니 그럼 큰 손이 눈에 보이느냐? 증권사 에이치티에스나 아니면 언론지상에 오늘 뭐 외국인이 얼마 매수했다, 기관이 얼마 매수했다, 이런 그 어, 기관의 외국인이 전부 큰 손 아닙니다. 덩치 크다고 큰 손이 아니라 기관 외국인 중에서도 바보같이 실패하는 투자자 많습니다. 여기서 큰 손이라 하면 궁극적으로 저가에 사서 고가에 파는 세력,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럼 문제는 큰 손을 아니 그, 어, 이 언론지상에 발표되는 그런 것도 아니라 그러면 그걸 어떻게 포착하는가? 예, 방법 있습니다. 바로 어, 주가와 거래량 움직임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주시장 다행히 그나 그때그때 거래된 주가와 거래량 움직임 표시하게끔 돼 있잖아. 그쵸? 예. 그런데 큰 손은 덩치가 크잖아요. 그래서 큰 손이 매수 매도할 때는 주가와 거래량 움직임상 독특한 특징을 보이게 됩니다. 그러한 독특한 특징을 아, 분석해서 대응 매매하는 게 바로 파워 분석법입니다. 이거요. 어, 지금 그 어, 주식시장 삼 대 불변의 법칙을 적용해가지고 급등 패턴이 반복이 되는 걸 여러분이 알 수가 있는데, 최근 오 년간 급등 패턴 상한가 포함해가지고 수백 개 상한가 포함해서 천 개 파워 분석을 했습니다. 요거 이것이 바로 어, 급등 패턴이 반복된다는 걸 여러분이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주식 급등 패턴 쉽게 따라찾기, 요 천 개를 동영상 강좌에 에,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보면 아주 재밌습니다, 여러분들. 예, 복잡한 거 없어요. 예, 여러분이 직접 확인하면 되는 겁니다. 무려 오 년간. 그리고 지금 이게 먹혀 들어가는가, 지금 현재 그럼 이 어, 주식시장에 이게 먹혀 들어가는가, 그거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실전매매 훈련 방송. 이거 역시도요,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마이웨이스탁에서만 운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증권사 모의 투자 개념, 그거는 뜬구름 잡기식입니다.
여러분들 자동차 운전학원에 가가지고 필기시험 백 점 맞았다고 운전 잘할 수 있는 거 아니죠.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도로 연수를 거쳐야 됩니다. 운전 훈련하는 거죠. 바로 자동차 도로 연수. 그거 하게 되면 여러분 이제 운전 스스로 할 수 있잖아요. 실전 매매 훈련 방송 마찬가지입니다. 움직이는 주식을 보면서 이때 사고 팔고 보유하고 관망한다. 그때그때마다 제가 이유를 다 설명을 드립니다. 아주 재밌습니다. 이거 훈련 방송에 참가하게 되면은 전부 후회를 합니다. 왜? 내가 도대체 그동안 뭘 믿고 전문가들이 추천해주는 종목을 함부로 사고 그 사람들 말에 따라 사고 팔았는가 생각하면 등골이 오사하다 그럽니다. 그게 남한테 의존하는 게 도박이라는 걸 여실히 직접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실전 매매 훈련해보게 되면 일체의 모든 전문가가 필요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내가 훈련하다 보면은 내 실력을 객관적으로 검증을 해나갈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내 실력에 맞춰 가지고 안전 투자를 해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처음에 소액으로 해가지고 내 실력이 차차 훈련하면서 어, 이 올라갈수록 투자금을 자꾸 늘려나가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왜 주식 다 폭삭 망합니까? 처음부터 실력도 없으면서 함부로 남 얘기 듣고 하다가 큰 돈 가지고 하다 다 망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 놓고 뭐 언론 지상에 나가지고 주식하면 안 된다. 망하는 방법 해놓고 자기가 하면 안 된다 그러면 안 되지. 그러니까 안, 하면 안 돼요. 하면 안 되는 방법, 망하는 방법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이거는 성공하는 방법입니다. 내 실력에 맞춰가지고 내 기준 정하지요. 그 다음에 훈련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실력에 맞게끔 차차 투자금을 늘려나가는 겁니다. 안전한 방법. 그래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내 자식, 아들, 딸에게도 알려주겠다, 손자에게도 알려주겠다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마이웨이스탁 홈페이지 들어가면은 그런 수강 소감이 나와 있습니다. 예. 자, 이걸 그럼 어떻게 내가 익히는가? 요 주식 올려쓰기 파워 분석법. 예, 내 돈 내가 불리는 겁니다. 복잡한 이론이 필요 없습니다. 전문가란 전자도 입에 담지 마세요. 그 사람들 때문에 여러분이 망합니다. 예. 그래서 마이웨이스탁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면요. 여기, 여기 있잖아요. 그죠? 예, 왼쪽에 아래 입문편 무료 강좌, 동영상 강좌 요거 어, 보시고 어, 제가 방금 설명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놨으니까 보시고 실전편 강좌 참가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종목 선정 방법 그리고 어, 매수 매도 시점 방법 아, 판단할 기준 정할 수가 있고 아까 천개 급등 패턴 있죠? 재밌습니다. 여러분 보시게 되면 최근 오 년간 파워 분석, 예, 어디서 매집되고 어디서 떼우는가 아, 아주 재밌습니다. 보시고 실전 매매 훈련 방송 참가하시면 됩니다. 수강 소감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나머지는 시간 있을 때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아, 남한테 의존하지 마시고 어, 내 돈 내가 불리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 천개, 예, 이 급등 패턴 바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기존에 여러분들 알고 있는 차트하고 차원이 다릅니다. 여기서는 주가가, 아, 주가를 움직이는 금, 금, 어, 근본 동력은 정보가 아니라 큰 손의 의도입니다. 그리고 이 주식시장에는 불특정 다수가 참여하는 게 아니라 딱 두 사람밖에 없습니다. 파워 분석법에서는 강자인 큰손과 약자인 일반, 그거밖에 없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천개 파워 분석 패턴 아주 재밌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